경상남도 양산시 동면 금산리 985번지 일대에 위치하여 전체 면적이 약 20만 평 규모로 펼쳐진 양산 가산 일반 산업단지는 경쟁력 있는 산업 환경을 조성하여 명품 산업단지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부산 지하철 2호선 호포역과의 인접함은 물론이며 35번 국도변에 자리 잡고 있어 남양산 IC와 물금 IC까지 차량으로 단 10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탁월한 교통 입지를 자랑합니다. 양산 신도시와 기존 상권이 가까워 풍부한 주변 인프라와 함께 넉넉한 노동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배후도시의 이점을 갖추고 있어 사업장을 설립하거나 상업시설을 준비하시는 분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양산 가산 일반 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지원시설용지입니다. 3-4로 주차장 부지 바로 옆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뛰어나며 면적이 227평에 달해 준주거지역 내에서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건축행위를 가능하게 합니다. 건폐율은 70%이며 용적률은 350% 이하로 설정되어 있어 최대 5층까지 건축이 가능하므로 다양한 사업 계획을 실현할 수 있는 넓은 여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11억 6천만 원입니다. 평당 518만 원에 해당하는 가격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와 있어 경쟁력 있는 산업 환경에서 사업을 운영하고자 하는 분이나 위치 좋은 곳에서 상가 건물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에게는 놓칠 수 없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국도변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입구 근처에 위치해 있어 남양산 IC와 물금 IC와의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하며 신개념 복합산업단지인 양산 가산 일반 산업단지 내에서도 특히 저렴하게 나온 3-4 지원시설 부지에 대한 매매 기회를 잡아 성공을 한층 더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